네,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새날을 주님과 함께 보내기를 원하오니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 임마누엘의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읽을 말씀은 레위기 팔 장부터 구 장까지 말씀입니다. 어, 팔 장부터 구 장까지는 어, 이제 모세가 어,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에게 에, 제사장으로서 또 대제사장으로서 어, 이렇게 이제 임명식을 하고, 그리고 이제 구 장에서는 임명받은 어, 아론과 또 그의 자손들이 어, 처음으로 어, 하나님 앞에 에, 제사를 드리는 이런 내용들이 구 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팔 장에서 모세가 아론과 그의 자손 아들들에게 대제사장과 제사장을 세울 때 그 핵심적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라는 것입니다. 어, 읽어보면 또 어, 출애굽기에서 분명히 제사장을 세우는 이런 이십팔 장, 이십구 장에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되어진 말씀대로 그대로 어, 이렇게 대제사장과 어, 또 제사장을 세웁니다. 여기에는 어, 모세의 어떤 의견이 전혀 개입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어, 모세의 생각이 가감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대로 어, 진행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모세가 이렇게 대제사장을 세우고 제사장을 세우는 것은 어, 자신의 어떤 동역자를 세우기 위해서 또 자기의 또 수고를 대신 또 해주기 위해서 그런 목적이 아니라 그 제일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명령대로 어, 아론에게 대제사장을 또 어, 그의 아들들에게 제사장을 이렇게 세웁니다. 그 말씀대로 어, 속옷을 입히고 에봇을 입히고 띠를 띄우고 또 흉패를 붙이고 뭐 이런 모든 이런 절차 절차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준비합니다. 어, 굉장히 그 팔 장의 임명식 보면은 어, 정말 그 칠 일 동안, 어, 칠 일 동안 회막 앞에서 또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이것을 진행하는데요.
어, 먼저 대제사장 아론을 이렇게 대제사장 세울 때 좀 자세하게 좀 나와 있고, 또 아들들은 아주 간단하게 속옷을 입히고 그다음에 목욕하고 그다음에 안수하는 이런 내용들로 간단하게 나오는데, 예, 이렇게 다 목욕시키고 또 옷을 입힌 다음에 그 다음에 예, 그 속죄를 위한 수송아지와 번제를 위한 아, 순양을 준비, 순양 두 마리를 예, 준비하는데, 한 마리는 이임식할 때 쓰려고 준비하고 하나는 예, 번제를 위해서 순양을 이렇게 준비합니다. 어, 속죄제에 관련해서는 어, 이렇게 그 아론과 제사장 여기에 안수를 시킵니다. 안수를 시킨 다음에 이제 그 제물을 어, 이제 죽이고 각을 뜨고 번제로 드리는 이런 것인데, 어, 이 안수하는 이런 음, 것뿐만 아니라 그 피를 제단 위에 다 이렇게 뿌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그 피로 또 속죄하기 위해서는 또 이렇게 그 오른쪽 이 귓부리, 그 다음에 엄지 손가락, 그 다음에 어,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이렇게 뿌립니다. 이것은 대표적으로 온몸을 정결하게 할 뿐만 아니라 또한 제단까지도 완전히 예, 거룩하게 하는, 왜냐하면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기 때문에 하여튼 거룩하게 하는 이 일들을 합니다. 어, 아론도 자녀들도 마찬가지 이렇게 어, 속죄제와 또 어, 번제를 드리면, 드리는데, 속죄제는 어, 아론과 또 여기에 제단을 모든 죄들을 깨끗이 씻는 그 일들을 하는 위해서 속죄제를 드렸고, 번제는 이제 아론과 그 제사장들이 자기의 온몸을 다 들여서 충성 봉사하는, 헌신하는 이런 다짐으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임식 할 때도 동일하게 안수하고 또 순양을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드리는데요. 칠 일 동안 어, 이렇게 이임식을 온 백성들 앞에서 이렇게 했고, 또 아론과 제사장은 칠 일 동안 회막 앞에서 머물러, 거기 머물러서 어, 철저하게 이렇게 이임식을 진행해 갔습니다. 참 이 이임식을 보면서 우리들은 어, 목사 임직이나 또 장로 이렇게 임직할 때 우리는 너무나도 한 몇, 한, 한 시간? 뭐 아주 간단하게 뭐 두 시간 이렇게 하는데, 제사장들은 칠 일 동안이나 엄수하게 그리고 온 마음을 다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이임식을 예, 거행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 구 장에서는 드디어 임명받은, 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이제 첫 제사를 드리는데, 이것은 자기, 먼저 자기 자신의 속죄를 위해서 속죄제를 드립니다. 어, 그 전에 물론 모세가, 어, 이렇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속죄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렸지만, 이제는 임명받은 이 아론이, 제사장을 임명받은 아론이 직접 자기가 제사를 드림으로써 먼저 자기 죄를 속죄하고 그리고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는 이런 마음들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온 백성들도 함께 여기에 다섯 가지 제사들을 함께 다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데, 제사를 다 마치고 나서 드디어 하나님께 그곳 가운데 영광을 나타내시고 그곳 가운데 나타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죠. 이 제사를 다 드림으로 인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 제사장들은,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축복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이렇게 첫 제사가 아주 아름답게 그리고 은혜롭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런 이 제사 이 제도는 이제 구약에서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어떻게 이렇게 발전되어지고 변화되는가, 그것을 아주 히브리서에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와 그리고 히브리서를 함께 읽는 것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우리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축복받았고 얼마나 예수님께 감사하는가, 예수님의 그런 단번에 드리는 제사, 그리고 어, 자기 죄를 위해서 속죄제를 드렸던 불완전한 제사장들의 이러한 모습들에 반해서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기 자신의 죄를 속죄하지 않고 그리고 자기의 피로 어, 온전히 하나님 단번에, 이 제사장들은 매년 매년 드리거든요. 네, 우리 예수님은 단번에 제사를 드림으로써 우리의 죄를 영원히 속죄하는 이런 속죄 제사를 드렸습니다. 같이 이 레위기하고 히브리서하고 같이 읽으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도가 얼마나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어, 이렇게 어, 이제 팔 장 구 장의 대제사장의 임명과 첫 제사를 드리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그 길들을 가게 되는데, 이 길은 어, 백성들이 만든 것이 아니고 모세가 만든 것이 아니고 아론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찾아올 수 있는 그 길들을 친히 만들어 주셨습니다. 세상적인 이런 그 종교들은 자기들이 필요에 의해서 자기의 방식대로 신을 찾아가지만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을 찾아오는 이런 이 종교입니다. 그리고 찾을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는 것이 우리의 기독교입니다. 참 얼마나 은혜롭고 감사가 넘지 모릅니다. 이 찾아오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하신 우리 하나님, 얼마나 자상하시고 얼마나 은혜로우신지 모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면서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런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길들을 친히 만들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그 구약시대 때 만들었던 하나님 앞에 찾아갈 수 있는 그 길들을 이제는 우리 주님께서 자신의 육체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산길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담대히 은혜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신 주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레위기를 읽으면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로 열어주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들의 소중함을 알게 해주시고 매일매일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